안녕하세요. 언제나 사업주님들의 성공과 함께 성장하는 화성부동산 중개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계획관리지역에 지어진 신축공장으로 70평대의 쓰임새 많은 크기의 공장으로 경기도 화성시 마도면 쌍송리에 위치해 있어 고속도로로의 진출이 수월하고 마도 일반 산업단지를 품고 있으며 주변으로 다양한 사업단지들이 분포해 있습니다. 남양신도시와도 가까워 출퇴근이 수월해 인력수급이 수월해 인적, 물적 인프라가 좋아 꾸준하게 사업주님들의 사랑을 받는 지역입니다. 해당 매물은 이러한 위치 중에서도 평택시흥간 고속도로 마도 IC를 지나가는 고속도로에서 노출되는 위치에 있어 뛰어난 광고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부지 면적 도로 34평을 포함해 총 334평으로 대형차 진출입이 수월하며 건물은 72.6평의 층고는 처마 기준 8m의 전력은 10kW를 사용합니다. 내부 욕실 및 화장실엔 온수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럼 한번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이번 매물은 주변 시세보다 저렴한 매매가 9억 9천만 원으로 언제든 입주가 가능합니다.
궁금하신 사항은 문의해 주시길 바라며 언제나 사업주님들의 성공을 기원하는 화성부동산중개입니다. 감사합니다.